안녕하세요. 다이어트의 계절 여름이 오고 있어요. 오늘은 대표적인 다이어트 식품 곤약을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소개해요. 곤약면에 소고기, 고수, 아삭한 당근과 무를 더해 영양 가득한 소고기 샐러드인데요. 고소한 소고기, 향긋한 고수, 아삭한 채소와 상큼한 소스가 만나 여름 메뉴로 너무 좋은 고수 소고기 샐러드 같이 만들어봐요. 한의사의 건강한 식탁. 먼저 소고기는 샤브샤브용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소금, 후추, 청주 약간을 뿌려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두세요. 끓는 물에 소고기를 살짝 데쳐주시고요. 한 김 식혀주세요. 이제 채소들을 준비해 볼 텐데요. 당근과 무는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향이 좋은 고수는 세척한 후 물기를 제거하고 잎만 준비해주세요. 곤약면인데요. 물에 한번 세척한 후 체에 받쳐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지난 영상 곤약을 먹는 방법에서 곤약을 먹을 때 주의해야 하는 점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칼로리가 굉장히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잘만 먹으면 좋은 곤약이지만 곤약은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계란, 육류, 해산물, 채소 등과 함께 먹어야 부작용이 없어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냄비에 멸치액젓, apple cider vinegar, monk fruit, crushed red pepper, 그리고 소금과 후추 약간을 넣고 한번 끓여주세요. 채 썰어둔 무와 당근에 소스를 붓고 고루 섞은 뒤 냉장고에 넣어 시원하게 식혀주세요. 차가워진 당근과 무채에 레몬즙 또는 라임즙을 약간 넣어 상큼함을 추가해주세요. 이제 예쁘게 플레이팅만 해주면 돼요. 데쳐둔 소고기, 향긋한 고수, 시원하고 상큼한 당근 무채, 곤약면, 마지막으로 레몬과 견과류 약간을 곁들이면 다이어트에도 좋고 상큼한 맛에 여름 메뉴로 너무 좋은 고수 소고기 샐러드 완성이에요. 영양을 가득 채운 맛있는 샐러드로 건강한 다이어트 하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해가 되지 않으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